억지로 부동산 거래와 가격을 끌어내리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실박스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주택 전월세 신고제를 통해 의도하는 국가의 목표는 결국 모든 부동산 거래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이를 담보로 정확한 세수를 얻기 위한 것이라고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임대인, 즉 건물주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집을 팔아야 되는지 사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세금 관계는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지 고민이 많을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건물주 입장에서 안 내던 소득세를 내야 될 거고, 이로 인한 의료보험료, 국민연금료가 더 나오게 될 겁니다. 부동산이라는 재산이 있는 사람은 부동산 임대소득세와 국가사회보장보험료를 더 추가로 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이외에 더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다고 봅니다. 박근혜 정부 시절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담배 소비를 억제한다는 명분으로 담배값을 올렸잖아요. 자, 흡연율이 일시적으로 줄어들긴 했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결국은 국가의 세수가 확충되었죠. 주택 전월세 신고제 또한 같은 결론에 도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람은 결국은 주택에 거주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인간은 더 새롭고 더 크고 더 좋은 집으로 옮기고자 하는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월세 신고제가 도입된다고 하더라도 부동산의 평균 매매 거래량과 매매 가격 변동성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주택은 필수 재화인데요. 인간은 집을 사든지 임대하든지 해서 살아야 되는 거죠. 이 법을 시행한다고 수요와 공급이 갑자기 변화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현재까지는 미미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이 코로나로 인한 경기 침체를 부양하기 위해 국가가 양적 완화를 시행하고 있다고 보이는데요. 돈을 막 풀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풀고 있죠. 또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는 부동산을 매수하는데 조달 비용을 크게 줄여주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의 상승 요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한 비대면화 및 재택근무를 통해서 더 큰 주택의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보통 집은 거주와 휴식의 공간이었는데 전혀 생각지도 않게 재택근무가 시작되면서 별도의 근무 환경이 필요해졌습니다. 사 인 가족이 방 세 개에서 안락하게 살고 있었는데 업무를 해야 할 하나의 추가적인 오피스가 주택에서 필요해지려면 방이 네 개는 되어야 되겠죠. 또는 소규모 작은 오피스나 원룸 같은 것이 필요해질 거고요. 이 코로나가 지속되면 상가 임대료는 점점 하락하게 되겠죠. 어, 재택근무가 안착되고 기업들의 에이아이 자동화는 더욱더 보편화될 것입니다. 자, 대기업이나 플랫폼을 장악한 기업들의 고정 비용은 점점 줄어들고 수익은 더욱더 커지게 될 것이고, 있는 자 없는 자의 양극화는 더 벌어질 것입니다.
결국 있는 자들의 자금과 기업들의 자금은 부동산 쪽으로 쏠릴 경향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앞으로 사회가 어떻게 변화할지는 정말 예측하기 힘들겠지만 코로나 이전의 사회로 돌아가지 않는다고 모든 전문가가 이구동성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사회 변화의 방아쇠는 당겨졌고 우리는 이제 이 커다란 변화의 물결에 어떻게 순응하고 대처해 나갈 것인가가 중요해진 시점입니다. 미국을 비롯해서 유럽에서도 양적 완화로 증시와 경기를 떠받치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같은 방법을 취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결국 부동산 가격의 상승을 필연적으로 가져올 수밖에 없는 금융 시스템입니다. 매수자 입장에서 부동산 매수의 조달 비용이 하락한다는 것은 구매력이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또한 금리가 엄청 싸지기 때문에 돈을 은행에 넣어봐야 이자 수입이 거의 없다는 말이 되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이자 수입보다 수익이 더 나올 수 있는 부동산에 돈이 투입될 것이라는 것은 쉽게 예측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전월세 신고제와 맞물려서 점점 전세 거래량은 하락하고 전세 가격은 상승하게 되고 월세 거래량은 늘어나고 월세 가격은 현지 공급량에 맞춰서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현지 공급량에 맞춰서 변화한다고 얘기한 이유가 어, 우리나라는 지역마다 주택시장이 판이하게 다릅니다. 수도권과 광역시 그리고 지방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어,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 도시가 큰 규모일수록 더욱더 사람이 모여서 월세 가격이 높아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방 소도시의 경우에는 수요보다는 공급량이 더 많기 때문에 월세 가격이 상승할 여력이 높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전월세 신고제가 도입되면 지방 소도시에 거주하는 세입자들도 부담이 늘어날 여지가 있습니다. 지방의 어떤 지역들은 세입자들이 중개수수료도 내지 않고 관리비도 내지 않고 월세만 내면서 거주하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이런 지역은 보통 주택 공급량이 수요보다 훨씬 많기 때문인데요. 전월세 신고제가 시행되면 건물주 입장에서는 월세와 관리비를 분리해서 관리비를 별도로 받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또한 건물주가 세입자 중개수수료까지 부담하던 관행에서 이제 각각 부담하는 정상적인 중개수수료 체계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자, 어쨌든 이 대한민국 전반적인 임대차 시장은 전세에서 월세 쪽으로 급격하게 기울어져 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국가 입장에서는 매우 안정적인 세수 확보 방안이 되겠죠. 문재인 정부 출범 후 이십일 번째 부동산 대책인 육일칠 대책은 상당히 강력한 정책으로 억지로 부동산 거래와 가격을 끌어내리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월세 신고제와 맞물려서 장기적으로 가진 자가 더욱더 부동산을 가지게 되고 전세에서 월세로의 대전환, 이로 인한 전세값의 폭등이 예상되는데요. 어, 주택거래를 막고 보유세를 올리는 정책, 아, 금리 인하로 인한 부동산으로 자금이 쏠리는 현상, 어, 건물주의 월세 수입은 큰 변동이 없을 테지만 월세 소득에 대한 세금 등을 납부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부동산 가격은 되려 올라갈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이것은 또다시 정부의 세수를 늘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겠죠. 이상 공실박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